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 길로 돌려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clears throat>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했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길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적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새벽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돌아가는 길처럼 보여졌지만 인생의 가장 빠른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생각으로 가장 빠르게 가야 된다라고 말했던 길이 올바른 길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어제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빠른 길이 있지만 돌아가게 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아름답게 좋은 길로 인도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러면 애굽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이끌어내십니다. 이끌어내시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를 이야기하십니다. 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나오게 하신 게 아니라 무언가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세우시고 그 세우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게 뭐냐면 두 가지를 이야기할 건데, 하나는 십팔 절에 나타난 전투대열을 세웠다라는 것과 십구 절에 나타난 요셉의 유고를 가졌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팔 절 같이 한 번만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예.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오게 하실 때 단순하게 오합지졸처럼 막 나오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십, 장정, 장정만 육십만 명입니다. 장정만 육십만 명이고 아이와 어, 여성과 그리고 정말 그 많은 수많은 잡족까지 다 합치면 이백에서 삼백만까지도 보는 인원입니다. 그 인원이 만약에 오합지졸처럼 막 우르르 몰려 나왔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어, 정신 하나도 없을 거고 막 정말 막 나오면서 다치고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오합지졸처럼 나오게 하신 게 아니라 전투 대열을 세우십니다. 대열을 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나오게 할 때 그냥 우르르 나오는 게 아니라 전투 대열, 이렇게 오와 열을 맞추고 그리고 그 대열을 가지고 이렇게 쭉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대열을 맞추고 또 질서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질서를 세우시면서 나오는데 이 질서라는 개념은 사실은 굉장히 영적인 개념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를 보면 어, 그 하나님의 창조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혼돈과 공허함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창조하기 시작하면서 모든 것이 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빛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시고 육지를 만드시고 이런 하나하나들이 결국에는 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질서를 세워가십니다. 정말 놀라운 개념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하나하나의 각자의 질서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질서를 찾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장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내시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가장 먼저 질서를 세우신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피조물의 경계를 세우십니다. 여러분, 그게 사실은 선악과, 제가 십자가 학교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그 프로그램을 나중에 우리 교회에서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 학교라는 그 프로그램 안에 보면은 제일 먼저 하나님이 세우신 게 뭐냐면 질서입니다. 그 질서가 사실은 선악과입니다. 선악과를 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굳이 만들지 않아도 되지만 하나님이 선악과를 세우시면서 만드시면서 다 해도 되지만 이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라는 것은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피조물이신, 피조물인 인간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먹어도 되고 모든 것을 해도 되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존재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꼭 닮은 존재로 창조해 놓으십니다. 그런데 딱 하나 질서를 세우시는 게 뭐냐면 선악과를 먹지 마라. 이걸 먹는 날에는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이 얘기는 뭐냐면 단순히 하나님이 통제하려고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어떤 질서냐면 너희가 다 갖췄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창조주, 너희는 피조물이다 라는 이 경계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질서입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오면서 제일 먼저 깨진 게 뭐냐면 이 질서가 깨집니다.
하나님의 내, 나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라는 이 질서가 깨지니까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에 죄를 짓게 되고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에 무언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질서라는 개념이 깨어지기 시작하면서 다시 혼돈과 공허로 돌아가는 이 모습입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건 오늘 본문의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그 노예로 살면서 혼돈과 공허 안에 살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작하게 나오게 하시면서 착착착착 질서를 세우시기 시작합니다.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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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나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그 제가 출애굽기 강해를 처음 시작하면서 이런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창세기와 출애굽기는 연결된다. 한 권으로도 볼 수 있을 정도. 어떤 신학자들은 사실은 창세기와 출애굽기를 한 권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출애굽기 제일 처음에 그리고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왜라는 단어가 그리고라는 단어가 들어가는데 창세기와 출애굽기를 연결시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출애굽기 마지막에도 이야기하겠지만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출애굽기 사십 장이 되면 성막 안에서 다시 한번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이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영적인 질서를 세우셨던 그 질서가 이제 출애굽을 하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또다시 질서를 만들어 가시기 시작합니다. 혼돈과 공허 안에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을 하게 하시면서 전투 대열을 만드시고 그 안에 질서라는 개념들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수기 한 번만 찾아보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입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넘어오셔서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아멘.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췄다라는 표현이 아까 말한 전투 대열을 갖췄다라는 거고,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시작 지점에 하나님이 질서를 세우셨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모세와 아론을 세우셨고 어, 어제 말씀에서도 나눴지만 이 모세를 세우시기까지 하나님은 오랜 시간을 기다리셨습니다. 출애굽기가 시작되고 나서 삼백오십 년 된 시점에 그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제 애굽에 들어간 지 삼백오십 년 된 시점에 출애굽기가 시작이 됐는데 사백삼십 년 만에 나왔다라는 이 표현은 모세가 준비되기까지 팔십 년을 하나님이 기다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와 아론을 준비시키시고 그 리더십 안에서 하나님이 영적인 질서를 세워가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대오를 갖추게 하시고 떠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개척했던 고린도 교회가 그랬죠. 고린도 교회에 보면요, 방언하는 사람이 넘쳤고요. 그리고 예언하는 사람들이 넘쳤고요. 은사가 충만한 사람들이 넘쳤습니다. 그래서 정말 넘치고 넘치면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죠. 그런데 그 교회는 은사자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질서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은사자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방언하는 사람도 많고 예언하는 사람도 많고 다른 어떤 은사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후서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질서에 대한 강조를 합니다. 방언을 해야 할 때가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고, 그리고 예언을 해야 될 때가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질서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어하는 거죠. 제어하면서 하나님이 그 질서를 세워가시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사역을 하다 보면 이제 청년들하고 많이 이야기할 때가 있잖아요. 지금까지의 사역은 청년들하고 참 많이 하다 보니까 청년들하고 사역을 하다 보면 이 친구들이 수련회 갔다 오면 정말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막 은혜를 받고 충만해집니다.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은사가 나오기도 하고 어떤 친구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막 뜨거움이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뜨거움이 있는 친구들이 때론 어떤 경우에는 갑자기 와서 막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막 움직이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막 여기도 만들고 여기도 만들어지고 저기도 만들어지고 좋습니다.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한테 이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막 이런 걸 만들어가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만들어갈 때 제가 가끔은 불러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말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실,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배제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 스스로도 제어할 수 없는 어떤 영역에 들어가는 경우는 사실은 거의 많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거의 많지 않고 하나님의 은사가 임하고 하나님의 정말 능력이 임하고 성령이 임했어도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막 하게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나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하게 하는 경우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도 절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이 열매가 절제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열매가 절제이죠. 이 얘기는 뭐냐면 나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사가 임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다라고 하더라도 이 절제 안에서 하나님의 영적인 흐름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질서라는 개념은 사실은 굉장히 영적인 개념입니다. 그냥 교회 안에서 질서를 얘기하면 자꾸 이제 목사님 말 들어야 된다 이렇게만 가는데 아닙니다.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질서를 세워가는 과정들이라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목회자의 역할을 해가야 되고 우리 장로님들은 장로님들의 역할이 있고 어, 집사님들, 권사님들, 성도들의 역할을 각자의 역할을 찾아가면서의 교회라는 아름다운 하나의 질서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안에 아름답게 역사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성숙한다라는 건 진짜 제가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도 많이 만나지 않습니까? 사람들을 보면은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을 만나면요, 청년들 중에도 많습니다. 청년들 중에도 그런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을 만나면요, 어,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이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 이 말씀은 뭐냐면 내가 영적인 질서가 잡혀간다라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해야 될 말과 하지 말아야 될 말이 구별이 되고 앉아야 될 자리와 앉지 말아야 될 자리가 구별이 되고 붙들어야 될 것과 붙들지 말아야 될 것이 구별이 되면서 하나님 안에 하나하나의 질서들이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성숙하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제일 먼저 세운 게 뭐냐면 질서입니다. 아론과 모세를 세우시고 그 모세와 아론의 인도를 따라서 대오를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성경을 보면요, 민수, 레위기, 민수기 보면요, 하나님이 질서를 다 세워갑니다. 이때는 이걸 해야 되고 이때는 이걸 해야 되고 앞에는 누가 서야 되고 뒤에는 누가 서야 되고 하나님이 하나하나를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 이 질서라는 개념이 굉장히 영적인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가 있고 은혜 안에 질서가 세워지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세워져 가고 하나님의 모습이 세워져 가는 곳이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그렇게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처음 나오게 하면서 오합지졸처럼 우르르 몰려 나온 게 아닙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살아온 사람들에게 어떤 질서가 있겠습니까? 그냥 막 나오는 게 모습입니다. 우리가 난민들을 생각해 보면 그런 느낌이죠. 그냥 막 뛰쳐나오고 살기 위해 나가야 되고 이런 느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냥 쫓겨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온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 안에서 착착착착 질서가 세워져서 나온 겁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볼 때 정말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이 출애굽의 과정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애굽에서 나오면서 하나님은 질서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 여정을 걷게 하십니다. 애굽으로부터 나오면서 질서를 세우시고 이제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 여정을 걷게 하시는데 그 여정을 걷게 하시면서 주신 게 뭐냐면 십구 절입니다. 우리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아멘. 여러분, 이 두 구절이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애굽으로부터 나오게 하시면서 하나를 세우시고 그리고 이제는 가나안으로 가게 하시면서 또 하나를 세우십니다. 그게 뭐냐면 요셉의 유고를 갖게 하셨다라는 것인데 우리 한 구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집트가 시체를 오랫동안 보관하는 걸로 유명하죠. 시체를 오랫동안 유지시키는 걸로 유명합니다. 여기서 유골로 표현됐지만 사실은 미라이죠. 미라입니다. 사백삼십 년 된 시체를 들고 나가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이 특별한 이유는 이 출애굽을 하면서 요셉의 유고를 가졌더라라는 것은 요셉이 유언했던 것을 지금 사백삼십 년 만에 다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요셉이 마지막에 이 백십 세에 죽을 때에 내 유고를 가지고 나가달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유고를 가지고 나가는 이유는 우리가 창세기 본문에서 지금 읽은 것처럼 하나님이 반드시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실 텐데 그때 나도 이 유고를 가지고 이 땅으로 가게 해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건요, 요셉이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 정말 마음에 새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실은요, 가나안이라는 이 땅, 그리고 요셉이 살았던 그 땅은 아픔만 있었던 땅이죠. 사실은 요셉에게 있어서는 안 좋은 땅입니다. 형들에 의해 노예로 팔리기도 했고 버림받았던 땅이 그 땅입니다. 오히려 애굽 땅이 요셉에게는 엄청난 축복의 땅이죠. 자기가 총리로 살 수 있었고 거기서 수많은 걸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이제는, 이제는 자신이 죽을 때 이 죽기 직전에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음의 눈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약속한 땅이 애굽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에서 나오게 하실 거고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할 텐데 그때 나도 함께 가게 해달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지금 요셉은 죽게 됩니다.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라는 것을 요셉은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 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왔다라는 건 뭐냐면 그들도 이 요셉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라는 걸 이스라엘 백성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셉의 유골까지 사실 그런, 그걸 챙길 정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가야 되는데, 그 여호와의 밤에 나가야 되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그 유골을 챙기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유골을 가지고 나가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은 질서를 세우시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면서 이 사백삼십 년 전에 요셉이 하나님 앞에 확신했던 그 땅을 향해 나가게 되는 그 확신을 하나님은 보여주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약속의 땅은 어딜까? 우리에게, 우리에게 있어서의 약속의 땅은, 여러분, 이 땅이 약속의 땅은 아닙니다. 이 땅이 그냥 단순하게 이 땅에서 뭔가 다 잘 되고 이 땅에서 뭔가를 해결해야 된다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겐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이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서 완성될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역을 하다 보면 이 땅에서 다 누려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또 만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 땅에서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이 땅에서 잘 되고 이 땅에서 뭔가를 많은 것을 이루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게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물질의 많음이 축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안에 넘치는 듯한 그 많은 것들이 채워짐이 때로는 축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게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항상 새겨야 되는 건 뭐, 무엇이냐면 이 땅이 약속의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라고 하나님 그 다윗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뒤에 구절이 나오는 게 하나님이 푸른 초장에도 있게 해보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도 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라고 표현하고 마지막 육 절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라고 고백하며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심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봄이 그 시편 이십삼 편에 나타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앞에 감사하게 살아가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진짜 약속의 땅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을 살면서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왜 좌절되는 시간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나라를 보니까 갈 수 있는 겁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보이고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여정을 걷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목적의 땅을 향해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의 유고를 가졌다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이미 사백삼십 년 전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땅을 확신, 확신했고 그 땅을 향해 가고자 하는 그 열망이 이 요셉의 유고를 가졌다라는 표현 속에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요셉에게 부어졌었고 요셉은 하나님 나라를, 영원한 그 땅, 약속의 땅을 바라본 사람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면서 그 오합지졸이었던 그 민족에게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대열을 세우시고, 그리고 애굽으로, 애굽으로부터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여정에 하나님의 소망을 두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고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시겠다라고 하셨던 땅이고 그 땅을 통해서 그 땅에서 하나님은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땅을 향해 가는 여정을 걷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의 볼 이 출애굽기의 내용은 이 땅을 향해 가는 하나님 앞에서의 여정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에 정말 하나님의 영적인 질서가 세워지고 그리고 목적의 땅을 향해 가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어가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